안녕하십니까. 은행 출신 스마트한 절세 전략을 알려드리는 임동훈 세무사입니다. 예, 오늘은 그 치매머니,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도 좀 많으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거나 경험한 사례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치매 관련해가지고 이제 우리나라가 굉장히 사회적 문제도 심하고, 그리고, 어, 치매머니에 대해서 이제 이번에 정부에서 전수조사를 한, 했는데 그게 거의 한 백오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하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런 치매머니가 왜 도대체, 어, 어떤 사회적으로 영향이 있고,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우리 부모님이 치, 치, 뭐 치매에 걸리신다 그러면 지금 육십오 세 이상 뭐 고령화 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뭐 치매 위험이 높다, 이렇게 이런, 어, 기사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과연 우리랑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네. 우선은, 어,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주변에서 아니면 본인이 경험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음, 부모님께서 이제 치매에 걸리셔서, 그러니까 이게 치매가 굉장히 뭐 부끄럽거나 그런 병은 아니죠. 근데 걸리시면은 이제 본인의 어떤 과거를 하나도 기억을 하지 못하시고, 물론 경증 치매가 있고 중증 치매가 있는데, 어, 뭐 경증 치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정도 기억은 하시는데, 중증 치매 같은 경우는 아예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의 그런 치매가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증 치매도 마찬가지로 기억력이 조금 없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어, 올바른 판단, 의사결정을 못 하시는 정도의 어떤 치매 환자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만약에 있을 때 과연 우리는 어, 세금적으로, 그죠? 저는 이제 세무사다 보니까, 어, 세금적으로, 어, 어떤 방식으로 뭐 상속세나 이런 부분을 좀 준비를 할까, 대비를 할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유튜브를 찍게 되었고요. 어, 우선은 치매머니라는 게 뭐 다들 아, 아시, 들어보셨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가 보유한 자산을 치매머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치매로 인해 가지고 스스로 재산을 관리를 하지 못해서 사실상 자산이 은행이나 아니면 어떤 증권회사라든가 이런 금융기관에 동결돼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뭐 부동산도 마찬가지고요. 어, 이런 치매에 걸리게 되면 실질적으로 내가 어떤 자산을 가지고 있었는지 뭐 기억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인지를 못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과정이긴 한데, 미리 이제 그런 거를 발견해서, 어, 이제 약을 먼저 먹게 되면 그 치매도 이제 거의 뭐 요즘에는 좀 많이 약 같은 게 좋아져가지고 어, 치매를 이제 더 심화시키지 않고 어, 치매가 이제 더욱 시, 더욱 심각하게, 그러니까 병세가 심, 심해지지 않고 유지시킬 수 있는 그런 약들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부분까지 놓치시고 이제 치매 환자라는 진단을 받았을 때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런 부분들이 이제 본인들이 치매에 걸리시면 어, 부모님 재산이 아무리 많아도 이거를 뺀다거나, 뭐 물론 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이 나중에 뭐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어떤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지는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우선 이 치매머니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치매머니가 발생하는 이유는 우선 첫 번째로는 인지 기능이 저하가 되십니다. 어머, 뭐 부모님께서. 그래서 스스로 이제 치매 환자가 스스로 재산을 관리하거나 이제 어떤 금융거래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어, 의사결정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고요. 금융기관에서 또 어떻게 보면 제한적 조치를 합니다. 어, 은행 등 금융기관에서는 이제 치매 환자라는 거를, 어, 이제 뭐 알게 되면 그 치매 환자의 계좌를 거래 제한하고 예금 인출이나 상품 해지 같은, 어, 거래를 사실상 어렵게 하-, 만들어 놓습니다. 왜 그러냐면, 어, 이거를, 음, 뭐 빼간다거나 이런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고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신고를 해줘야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요. 만약에 치매이신데도 치매 진단을 받지 않고 그렇게 돼 있다. 그리고 뭐 경증 치매다. 그러면, 어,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 금융기관에서 자발적으로 뭐 치매를, 치매 환자에 대한 뭐 금융 거래를 제한한다거나 이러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정이. 그래서 이제 이거 제가 이 뒤에도 뭐 이런 문제점을 좀 말씀드릴 건데, 그리고 재산관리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치매 환자 본인이 부동산 등 재산을 매각하거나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어, 이러한, 어, 재산이 동결돼 버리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치매머니라고 하고요. 일본은 벌써 우리나라보다 앞서서 치-, 이 치매머니에 대해서, 어, 어떤 대책을 세운다거나 그 실태 조사를 했는데, 이번에 저희 정부도, 어, 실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태 조사한 가액 금액이 백오십사조, 엄청나게 크죠. 이게, 어, 우리 뭐, 뭐 지디피에 얼마라고 이제 여기 나왔는데 기사에도 있을 겁니다. 그, 어, 지디피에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자산이 동결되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어, 돈이 돌질 않고, 어, 어떤 이런 문제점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 치매머니의 문제점이 어떤 문제점이 있냐면은 자산이 불용화됩니다. 그러니까 좀 어려운 <laughs> 말이긴 한데 이게 치매 환자의 자산이 경제활동에 사용되, 활용되지 못하고 잠들어 있어서 자산이 이제, 어, 돈이 돌지 않는 이런 문제점들이 생기고요. 두 번째는 아, 이게 가장 진짜 위험한 건데요. 사기 및 횡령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지능력이 저하된 치매 환자를, 어, 치매 환자의 재산을 노린 사기나 횡령의 대상이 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게, 어, 뭐 보이스피싱처럼 그렇게 하-, 오히려 그런 사람들한테 속는 그런 경우는 적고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아, 이 사람이 좀 인지능력이 떨어졌다, 이런 거를 인, 파악하고요. 어, 득달같이 그러니까 달라붙어가지고, 아, 나한테 뭐 내가 뭐 좋은 상품이 있으니까 소개해 줄 테니까 어, 얼마 다 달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부모님의 재산을 어떻게 보면 호시탐탐, 어, 노릴, 노리는 그런, 어, 사람들이 대부분의 주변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물론 자식들이 그런 걸 안다면은 맞겠지만 실질적으로 요즘에는 이제 뭐 자식들이 같이, 자녀들이, 어, 부모님과 같이 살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모님이 누구를 만나고 누구랑 친하시고 이런 거를 솔직히, 어, 그냥 뭐 그 전에는 들었지만 관심을 크게 갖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런 주변에 하이에나 같은, 어, 그런 사기꾼들이 특히 주변 지인들이 많이 좀 이렇게 돈을, 어, 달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투자를 한다고 하-, 한다거나 그래서 돈을 이제 자기 호주머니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그런, 그런 부분들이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이 언제 문제가 되냐면 이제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그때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부모님이 진짜 피땀 흘려서 일어났던 재산이 뭐 있는데 그 재산을 그 주변에 이제 사기꾼, 이제 지인, 어? 아는 사람들이 더하다고 그런 사람들이 들러붙어 가지고 아, 이, 이 부모님이, 어, 보니까 치매 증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판단력이 흐려지니까 부모님 옆에서 돈을, 음, 얼마씩 보내달라, 아니면 뭐 투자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돈을 빼가는 겁니다. 그래 놓고 나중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속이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신 상태에서 이제 통장을 십 년치를 보거든요. 보면, 어, 돈이 출처도 없이 빠져나간 돈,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분명히 현금으로 달라고 했을 겁니다. 그러면 그게 누구한테 간지를 몰라요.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 년 내, 뭐 일 년 내 이억, 이 년 내 오억을 출처가 모르게 빼, 만약에 인출이 됐다. 그러면 그게 상속재산에 플러스가 됩니다. 얼마나 억울한 경우가 생기는 겁니까? 그럼 내가 어머니 아버지가 피땀 흘려 세운 자산을 그냥 남한테 돈을 주고도 그게 누구한테 준 줄 몰라서, 왜 그러냐면 그 치매에 걸리고 나서 누구한테 줬다라는 거를 뭐 써놓지도 않으실 뿐더러, 그리고 나서 이걸 누-, 얘기도 못, 안 하시고 기억을 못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 그러면은 이제 결과적으로는 그게 상속재산에 플러스가 돼서 상속세를 상속인들이 부담하는 아주 불합리한 <laughs> 상황이 생깁니다. 이거는 실질적으로 제가 경험했던 부분이고요. 그 특히 상속을 관련, 관련해서 어, 오셔서 아버지가 치매셨는데, 아버지가 치매셨는데 지인한테 이제 돈을 준 것 같다. 근데 준 것 같다라고 해서는 이거는 명확하진 않잖아요.
정말로 이제 송금을 했다든가 그 사람 이름이 명확히 있으면은 이 사람이 확실히 돈을 가져갔다는 게 이게 명확한데 그런 어떤 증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현금으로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이런 식으로 큰 돈도 아니고요. 그렇게 몇 번씩 빼갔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정말 억울하게 그 인출된 금액에 대해서 합산시켜가지고 상속세를 냈, 냈던 분도 계십니다. 얼마나 피눈물이 나겠습니까? 그렇게 돈이 빠져나온 것도 너무 열받는 일이지만 상속세를 또 부담을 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그 얘기는, 아, 이 얘기를 지금까지 하다 보면 좀 약간 느끼시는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아, 요번에 뭐 어쨌든 추석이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요. 추석 때 한번 가셔가지고 부모님한테 한번 여쭤보시는 겁니다. 옛날 일들이나 아니면 어, 우리가 이제 뭐 근황을 여쭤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약간 좀 이상한 부분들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요. 뭐 저희 뭐 제 나이도 그렇고 뭐 제, 제 나이가 이제 자식이고, 그리고 부모님은 육십 대, 칠십 대, 육십오 세 이상 이렇게 되실 텐데, 어머니 아버지가 그 전에는 기억을 굉장히 잘 하셨던 부분인데 그거에 대해서 아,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신다거나, 아니면 뭔가가 인지적으로 어, 예전에는 엄청나게 뭐 해, 잘 구분하셨던 뭐 잘 왔던 공간을 가셨는데 어, 처음 왔다고 하신다거나, 이런 부분이 굉장히 미세한 부분이 어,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어, 정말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관리? 부모님에 대한 자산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산 관리를 하시고요. 그리고 부모님이 이제 그러신 분들이 대부분, 아, 나, 난 치매 아니야. 나 그냥 나이가 먹어서 이거 좀 기억력이 떨어진 것 뿐이야. 그렇게 하셔도 분명히 설득을 하셔야 됩니다. 아버지 아니면 어머니, 어, 요즘에는 치매 약이 너무 잘 나와서 경증 치매 같은 경우는 치매 약을 뭐 드시면, 복용을 하시면 기억력을 더 악화시키지 않고 어, 더 중증으로 가지 않고 어, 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한번 병원 같이 가서 제가 예약을 해드릴 테니까 같이 가셔가지고 한번 검사를 해보시자고 이렇게 한번 해보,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셔야지 어, 가족들한테도 굉장히 어, 어떤 고통이, 왜 그러면 병수발이라든가 치매가 중증으로 되면은 그때 돼서는 정말로 힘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치매가 된, 된 상태에서 어쨌든 간에 형제들끼리 어떤 그 이제 병수발을 드, 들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처음에는. 근데 어, 그 이제 정부 기관에서 어, 병수발병이 얼마나 되는지 책정해봤는데 삼백칠십만 원 정도 평균 달에. 그러면 수발해 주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어, 급여를 주는 게 삼백칠십만 원이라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 삼백칠십만 원에 병원비 뭐 한 일, 이백 들겠죠. 그리고 뭐 생활비 그러면 육칠백 정도가 한 달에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제적으로 거의 사망신고를 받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뭐 직장을 다니신다고 하더라도 부모님 병수발을 하다가 내 어떤 월급을 다 날려야 되는, 어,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로, 어, 그때 이렇게 오시면 제가 말씀드립니다. 아, 첫 번째로 부모님의 부동산이 있는지, 집이나 아니면 예금이 있으시면은 부모님의 집을 얼른 팔으시던가 팔아서 병수발 비용을 마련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경제적으로 사, 사망 신고를 받게 되고요. 굉장히 또 다른 가정, 그러니까 내 가족, 그러니까 내 자식, 뭐 부모님이 치매에 치매에 걸렸다 그러면 내 가정이 그 파탄이 나는 겁니다. 자녀, 자녀의 가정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첫 번째로는 어떤 경증 치매 현상이 있으면 경증 치매로 어, 빨리 진단을 받으시고, 음, 약을 통해서 유지시키는 게 제일 좋다. 근데 이 부분을 놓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중증 치매다 그러면, 어, 반드시 내 돈으로 뭐 효자라고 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효 사상이 있기 때문에 자녀가 뭐 병수발을 들어야 되고 자녀가 병수발 비용을 내야 되고 이런 부분이 있는데, 어, 맞습니다. 맞긴 맞는데, 어, 세금적인 부분에서는 절대로 맞지 않습니다. 왜 맞지 않냐, 않냐면요. 우리가 부모님의 병수발비를 들어, 드리는 거는 나중에 상속이 이루어졌을 때 상속에 대한 비용으로 하나도 인정받지 못합니다. 그거는 당연히 자녀가 부모, 부모를 모시는 부양의 의무를 부담한 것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어, 이제, 아, 좀 어떻게 보면은 매몰찰 수 있지만, 어, 절대로, 어, 그 간병비나 이런 거를 부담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부모님이 부동산이 있거나 아니면 예금이 있거나 그러면 그 예금을 이용해서 이제 그 저걸 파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을 팔거나 예금을 깨든지 아니면 예금을 예금에서 빼가지고 간병비를 드리고 병원비를 주고 생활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 나중에 이제 어쨌든, 어, 상속세는 상속세대로 다 내셔야 되고, 그리고 내 돈은 내 돈대로 다 나가고, 그리고, 그리고 더 이제 여기서, 어, 이제 황당한 경우는 이 형제들이 여럿이 있는 경우에 그 형제 중에 한 명이 그럴 겁니다.
자기는 수발도 안 하고 간병비도 부담도 안 하고 그래 놓고 이제 그런 부동산을 팔라고 하면은 그, 그 형제 중에 한 분, 한 분이 아니 그거 분명히 부동산 오를 건데 왜 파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그거를 이겨내셔야 됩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그 형제한테 아니 그러면 간병비를 네가 내라. 나는 모르겠다. 그렇지 않으면 내가 부모님 재산을 팔아서 간병비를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안 하시면 나중에 상속세를 엄청나게 많이 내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후에 상속 재산을 가지고 이제 또 그 간병비도 안 내고 그러셨던 분, 가, 간병을 하지도 않고 어, 수발도 안 드셨던 분이 돌아가시면 또 나타나셔가지고 어, 내 몫 내놔라 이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는 너무나 후회되, 후회하시는 경우가 많이 저는 봤습니다. 저희가 상속세를 신고하면서 그 왜 후회를 하시냐면 내가 간병비 낼 거 다 내고 병수발하고 그러고 나서 어, 돌아가시니까 그때 와서 내 몫을 달라. 그러면 또 법적으로는 그런 유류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또 그거에 대한 거를 띄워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가장 좋은 거는 어, 처음에 그 막는 거, 그게 안 된다. 지금 현재 치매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어떤 부모님 재산으로 간병, 간병비를 내는 것 하고 뭐 병원비를 내는 것, 이거를 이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성년 후견인이라는 제도가 있거든요. 그런 후견인 제도를 이용하면 뭐 저희 이제 같이 제가 이제 같이 협약된 변호사님 계신데 그 변호사님이 얘기하시는 걸 들어보면 성년 후견인 제도를 받아가지고, 아니면 법, 저희 법무사도 있습니다. 법무사도 성년 후견인 제도를 신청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런 성년 후견인 제도를 통해 가지고 부모님이 직접 어, 은행을 못 가시거나 금융기관을 못 가시기 때문에, 아니면 부동산 매각을 못 하시기 때문에 그런 성년 후견인을 본인이, 자녀가 해가지고 그 재산을 지키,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경증 치매라고 하시더라도 주변에서는 그런 부분을 악용하려고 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성년 후견인 제도를 이용해가지고 그런 부분을 사전에 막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어, 부모님하고 실질적으로 어, 자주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현대는 현대 사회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명절 때 한번 이렇게 보시거나 아니면 명절에, 명절 말고 이제 오랜만에 부모님한테 뭐 안부 전화를 하셔서 아, 이러이러한 거를 한번 여쭤보시고, 어, 티나지 않게 물론 잘 하시겠지만 여쭤보시고, 아, 좀 약간 부모님이 기억력이 떨어지셨거나 아니면 어, 그 전과 다르다라는 거를 느끼시면은 치매 검사나 이런 거를 받아보시고, 어, 뭐 만약에 경증 치매다 그러면은 물론 약으로 치료를 하시면서, 어, 성년 후견인 제도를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미 치매가 진행되셔서 어느 정도까지 이제 중증 치매까지 되셨다 그러면 그런 분들도 성년 후견인 제도를 통해 가지고, 어, 내 재산을 지키고, 그리고 나중에 부모님, 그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하시는 게 부모님 재산도 지키는 꼴이 되는 겁니다. 어, 이거를 그대로 놔두고 내가 그 부양을 했다가 마음도 상하고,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어, 보상도 못 받고, 나중에 형제들과의 의도 깨지고 하는 그런 상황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한번 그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어쨌든 간에 어머니 아버지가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하-, 주변에 있는 뭐, 뭐 저, 저뿐만이 아니고 뭐 세무 전문가를 한번 찾아가셔가지고 아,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담을 받으셔가지고 받으실 때, 음, 이러이러한 부분까지 어떻게 보면 절세 전략을 어떻게 좀 짤 수 있는 그런 세무사한테 좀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그냥 가시면 세무사분들이 그냥 <laughs> 종이 한 장으로 이렇게 써주시고 그러시면 말로 하시는 분들 계신데, 저희는 이제 절세 전략을, 어, 브리핑을 하거나 파워포인트로 만들어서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면은, 어, 저희한테 여-, 연락을 주셔가지고 한번 뭐 사전 브리핑을 한번 받아보시던가, 아니면 상담을 받고 인터뷰를 받고 나서 한번 브리핑을 해보시는 것도, 그러니까 그런 보고서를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세금은, 어, 터-, 이 어떤 일이 일어나고서는 절대로 막을 수 없다. 하지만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백 가지, 천 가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 먼저 사전적으로 상담을 통해 가지고 이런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어, 부분을 반드시 찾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은행 출신 스마트한 절세 전략을 알려드리는 임동훈 세무사입니다. 감사합니다.